좋은 아침입니다. 문목사의 1분 묵상, 오늘 역대하 2장입니다. 솔로몬은 다윗의 유언을 따라 성전 건축 사업에 착수합니다. 솔로몬은 먼저 두로 왕 후람에게 성전 건축을 위한 기술자와 재목을 의뢰합니다. 성경의 기록만으로 봤을 때 솔로몬이 후람에게 돈을 주고 사거나 물물 교환을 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일방적인 요구를 합니다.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라고 솔로몬은 말합니다. 우리 아버지에게 준 것처럼 나에게도 달라는 겁니다. 다른 나라의 왕에게 물품과 숙련공을 요구하는 이유치고는 너무나도 사적이고 명분이 약합니다. 그런데 후람은 솔로몬의 요청에 흔쾌히 응답합니다. 사실 두로 왕 후람이 이제 막 이스라엘의 왕이 된 솔로몬의 이런 요구에 이렇게 채무자처럼 순순히 응해야 할 이유는 없는데도 말입니다. 이것은 다윗을 빼놓고는 설명할 수 없는 일입니다. 후람은 솔로몬의 요청을 수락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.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. 후람은 다윗을 내 주 다윗이라고 부릅니다. 이방의 왕이 세상을 떠난 이스라엘의 왕에게 내 주라고 부르는 겁니다. 두로 왕 후람이 다윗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받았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. 그 덕을 솔로몬이 입고 있는 것이죠. 이 모든 일은 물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. 하지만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이 당대뿐만 아니라 그 후대까지 얼마나 큰 유익을 끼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다윗을 생각해서 그 아들 솔로몬의 요구에 흔쾌히 응하는 후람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세상에 없어도, 내가 그 자리에 없어도, 나의 부재에도 불구하고 남겨진 사람들, 나의 뒤를 따라오는 사람들이 유익을 얻고 힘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사는 삶이 얼마나 귀하고 또 아름다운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. 오늘 우리가 그런 삶을 사는 하루의 여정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